우선 산신님부터 소개해 드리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. 이곳 산신은 남산신, 여산신, 남좌 여우 이 공식에 따라 두 산신을 모셨어요. 이렇게 두 산신을 모신 곳이 이곳으로부터 얼마 떨어지지 않은 육규고 본사 마곡사가 그러합니다. 마곡사는 주령을 기준으로 그렇게 했고요. 이곳은 산명이 치국입니다. 치국은 나라산이라는 뜻입니다. 그 인연은 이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. 본래 이 산은 크게 보아 계룡산입니다. 그럼에도 계룡산 중에 이곳 산을 치국이라고 했던 뜻은 백제시대 나라 걱정하는 옛 왕들의 흔적이 이곳 가운데 있었고 실제 성터가 이곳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곳의 지명을 치국이라 했고 그 터전 가운데 치국암, 나라암 이렇게 고민하시다 이곳의 굿당의 명칭은 나라굿당입니다. 치국산나라굿당. 이곳 치국산 나라굿당은 저희 아버님이 무당으로서 법사로서 출발했던 근본지입니다. 아버님의 스승으로부터 이 나라굿당을 물려받고 또 아버님의 제자에게 연결시키는 아버님의 생애 무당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근본지입니다. 그런 위대한 업적 가운데 활동하셨던 저희 아버님 흔적지, 기준지, 기본지가 치국산 나라굿당이라는 겁니다. 여기에서 남산신과 여산신이 계신 산신단에서 그 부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.